하나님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이 무더운 여름에도 환경에 굴하지 않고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인도를 바랄 수 있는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곳에 진솔교회에 하나님께서 그동안도 함께하여 주시고 신학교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는 귀한 진솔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또 이곳에서 코리아선교방송 감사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. 시종 절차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 단위에 세워주신 귀한 말씀을 증거하는 귀한 주의 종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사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들에게 이 시간에 필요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나아가는 귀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순종하고 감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마칠 때까지도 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